먼저 페달을 조립하실 건데요. 제일 먼저 확인하실 건 요 페달끈의 RL, 그리고 페달 뒤쪽에 보시면 RL, 좌우를 구분하는 게 써 있을 거니까 L 방향의 페달을 사용하시면 L 맞춰서 페달끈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페달의 안쪽에 보시면은 이 부분에 페달끈 3칸 있는 타공을 쓸 거고요. 페달의 바깥쪽에는 끈 타공이 4개 있는 걸 사용해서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. 본체 앞부분과 앞 지지대를 고정을 시킬 건데요. 고정되어 있는 볼트 세트에 너트를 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와샤도 풀어주세요. 이 앞지지대를 결합하실 때는 위 방향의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까 위 방향이 위로 가게 꼭 그렇게 조립을 해주세요. 결합하실 때는 밀어 넣으시고 살짝 돌려서 미시면 쉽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볼트 아래에서 이 방향으로 들어가게끔 껴주시고요. 그 다음 와샤, 너트 순으로 조립을 해주세요. 조립 공구는 이렇게 생긴 공구를 사용하면 되시는데요. 17mm로 조여주실 거니까 공구에서 요 앞쪽 요 부분으로 조립을 해주세요. 다음은 뒷지지대를 결합을 하실 건데요. 뒷지지대도 앞지지대와 마찬가지로 위 스티커가 위 방향으로 가게끔 조립을 해주세요. 그리고 똑같이 너트 풀어주시고요. 와샤 풀어주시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돌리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 조립하기 쉬우실 거예요. 공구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공구를 사용해 주시고요. 이 앞부분을 이용해 주세요.
다음은 이 앞쪽에 보시면 볼트를 풀어 놓을 건데요. 제품 세우시고, 렌치는 앞에가 십자로 되어 있는 6mm 볼트 렌치 사용하시면 돼요. 먼저 이 볼트들은 이전에 미리 이 앞쪽에 풀어놨던 볼트들이고요. 뺀 자리 그대로 결합을 해줄 건데 혹시 섞였다면 요 흰 와샤는 좌우에 끼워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평평한 와샤는 요 아래쪽에 끼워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궈 주실 때 마찬가지로 십자형 6mm 렌치 사용해서 잠가주세요. 다음은 제품 앞쪽에 이 기둥을 끼워줄 건데요. 먼저 볼트를 끼워주세요. 마찬가지로 폼 볼트는 그대로 결합할 때 다시 제자리에 끼워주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센서선을 빼주시고 고무줄을 제거해주세요. 요 와이어선을 길게 뽑아주시고요. 이따가 기둥 결합할 때 위로 해서 뺄 거니까 최대한 길게 뽑아주시면 되고요. 기둥하고 본체랑 서로 연결을 하실 건데요. 먼저 맥박 선을 끼워주세요. 너무 이 기둥 거를 쭉 빼시면 나중에 계기판 조립할 때 힘드시니까 꼭 이쪽은 남겨두시고 맥박선을 연결해 주시고요. 그리고 결합을 하실 때 와이어가 쭉 들어가서 요 타공으로 나올 거거든요. 요거 주의하시고요. 이렇게 살짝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, 확인하시면서 기둥과 기둥 결합을 하실 건데요. 먼저 이 맥박선을 안쪽으로 잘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결합을 시켜주세요. 다음은 아까 풀었던 자리에 볼트를 그대로 결합을 해주실 건데요. 이 곡선이 있는 쪽은 아까 풀었던 부속에 곡선이 있는 와샤를 사용해서 결합을 해주시면 되고요.
이 평평한 부분은 풀었던 부속에 이 평평한 와샤 그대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공구는 마찬가지로 십자형 6mm 렌치 사용해주세요. 다음은 이 강약 조절기를 조립을 할 건데요. 먼저 뒤편에 볼트랑 와샤를 먼저 풀어주세요. 결합을 하실 때 항상 강약 조절기 단수가 8단에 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이게 길어야지 조립이 쉽기 때문에 보시면 1단에 가 있으면 짧고 8단에 가면 길기 때문에 꼭 8단에 놓고 결합을 해주세요. 보시면 이 작은 추와 이 작은 고리를 먼저 연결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금색깔과 은색깔을 당겨서 서로 당겨서 이 안쪽 고리에 쑥 들어가게 결합을 해주세요. 결합을 하시고 와이어는 쑥 밀어 넣으시면서 요것도 안쪽에 들어가게끔 결합을 해주세요. 뒤편에 원형 타공에 아까 풀었던 볼트를 이용해서 그대로 잠가주세요. 공구는 렌치 끝부분 십자를 이용해서 마저 잠가주세요. 다음은 안장을 조립을 하실 건데요. 먼저 볼트, 그 다음에 요 스프링 와샤, 평와샤 순으로 넣고 준비를 해주세요. 안장 타공을 타공에 맞게 잘 결합을 해주시고요. 아까 준비해놓은 볼트를 이용해서 그대로 결합을 해주세요. 뒷부분은 보시면 구멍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에는 꼭 이 브라켓을 사용해서 결합을 해주세요. 브라켓을 놓고 준비해뒀던 볼트, 조립 공구는 마찬가지로 6mm 렌치 사용해주세요. 좌우 손잡이를 조립을 하실 건데요. 먼저 볼트의 부속품들을 모두 처음에는 볼트 하나, 와샤를 먼저 쓸 거고요. 결합을 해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좌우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. 요거 맞춰서 항상 결합을 해주세요.
한쪽 먼저 볼트를 넣어주시고 이 볼트를 잡으면서 결합을 하시는 게 조립하기 쉬우실 거예요. 한쪽 넣어주시고 이 팔 유지해 주시고 잡고 그 다음에 끼면서 다시 잡아주고 맞아? 이렇게 결합해주시고 마찬가지로 한쪽도 볼트에 와샤를 끼워주시고요. 공구는 6mm 렌치와 13mm 스패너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 스패너 끝부분 사용해주세요. 그리고 요 너트를 보시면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요게 풀림 방지 너트라고 해서 한번 결합이 되면 풀리지 않도록 하는 장치니까 처음에 결합하실 때 뻑뻑하시더라도 끝까지 결합을 해주시면 추후에 풀리지가 않습니다. 먼저 안장 시트를 결합할 건데 보시면 앞쪽으로 향하는 스티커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앞쪽으로 방향 스티커가 앞쪽으로 가게 결합을 해주세요. 볼트는 볼트 하나, 와셔 하나 이 방향으로 그대로 결합을 해주시는데요. 마찬가지로 볼트 하나, 와셔 하나 세트로 각 네 군데 결합해주세요. 그리고 십자형 공구 사용해주세요. 간격 조절 손잡이를 결합하실 건데요. 먼저 결합되어 있는 볼트 두 개를 제거해주세요. 손잡이를 끼워주시고요. 제거한 볼트 그대로 다시 결합을 해주세요. 공구는 5mm 렌치 이용해주세요. 다음은 계기판을 조립을 해주실 건데요. 계기판 뒤편에 보시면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극성에 맞게 건전지 꼽아주세요. 네 군데의 볼트를 모두 풀어줄 거거든요.
먼저 고무줄을 제거해 주시고요. 계기판 센서 선과 이 기둥의 센서 선을 서로 꼽아주세요. 선 정리를 해주시는데 안쪽으로 쭉 잘 밀어주시고요. 먼저 빼놨었던 볼트를 그대로 계기판에 결합을 해주세요. 공구는 이 십자 드라이버 활용해서 잠가주세요. 왼쪽도 마찬가지로 L 그리고 L 확인하고 조립을 해주세요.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똑같이 좌우 모두 시계 방향으로 조이는 게 아니고 항상 크랭크의 앞쪽으로 돌려야 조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 나사 조이는 방향 꼭 확인하셔서 조립을 해주세요. 마찬가지로 손으로 최대한 잠궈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공구를 활용해서 꽉 잠가 주세요. 크랭크의 R 그리고 페달의 R 꼭 확인하시고 조립을 해주세요. 그리고 최대한 손으로 잠글 수 있는 만큼 먼저 잠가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공구를 사용하시는데 이 스패너, 이 앞부분 15mm 스패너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 중요한 건 이 부분을 꽉 잠겨 주셔야 이 해당 부분에서 소리가 안 나거든요. 최대한 힘껏. 이 부분이 느슨하면 추후에 딱딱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해서 꽉 잠가 주세요. 이 부분은 설명서에는 없는데 이 중간에 빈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중간에 보조 지지장치가 필요해요. 그래서 보조 지지장치를 둔 거니까 가볍게 돌리셔서 바닥에 살짝 닿을 정도만 조립을 다 하시고 혹시 바닥면이 불균형해서 이렇게 끄덕이는 현상이 발생하면 이 캡 자체가 수평을 조절할 수 있는 캡이기 때문에 이 원을 중심으로 두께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시면 끄덕임 없이 수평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